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떠세요? 몸 괜찮으십니까? 컨디션? 잘 주무셨습니까? 저를 한번 봐주세요. 네, 저 얼굴 한번 보셔야죠. 네. 어제 은혜 가운데 수련회 잘 마쳤고요. 그래도 오늘 피곤한 가운데 이렇게 모이게 하시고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은 복음을 증거하는 자의 정체성, 복음을 증거하는 자의 정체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유월절 전날, 이제 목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다락방에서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며 한 가지 질문을 던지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먼저 제자들에게 예전에 전도했던 기억을 상기시킵니다. 제자들을 12를 보낸 적이 있었고요. 70인을 보낸 적이 있었어요. 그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 보도록 할게요. 누가복음 22장 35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5절 말씀이고요. 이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복음서에 나타난 제자들 전도여행이 총 2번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12명의 사도 그리고 70명의 제자 파송. 요걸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12명 사도를 파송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누가복음 9장 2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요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이제 12명의 제자들 둘둘씩 보낸 내용이었고요. 하나 더 볼게요. 누가복음 10장 1절에서 5절. 이건 이제 70인 제자를 파송한 내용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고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전대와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자, 이렇게 두 군데 나눠서 제자 파송을 보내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 말씀은 전대, 배낭, 신발이란 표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70인 전도 여행에 있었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70인 전도 여행에서 말씀하고 있는 기록 보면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라고 했죠. 이 사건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신 것으로 보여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께서 처음에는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고 전도여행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거 갖고 가지 말라. 지금은 그걸 가지고 가라. 본문을 볼까요? 누가복음 22장 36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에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왜 예수님이 이전과 지금 말씀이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먼저 이 의미를 살펴볼게요. 전대는요 돈주머니입니다. 그리고 배낭은요 여행에 필요한 생필품, 식량 등을 담는 필수품이죠. 예수님의 말씀이 이전과 달라진 이유는요, 이전에는 이제 공생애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우호적이었어요. 예수님을 좋아했어요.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제자들에게도 호의적이었겠죠. 예수님 제자라고 하면 재워주기도 하고 음식도 줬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를 지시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렇게 예수님께 호의적이었던 사람들, 그렇게 제자들에게 호의적이었던 사람들이 더 이상 호의적이 아니에요. 대적하고 반대되는 세력으로 한순간에 변합니다. 그걸 예수님이 이제 아셨겠죠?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박해의 시대가 올 것을 말씀하시면서 준비하라, 이제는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과 맥을 같이 하는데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잠시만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자, 즉 본문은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후에 이제 제자들이 세상으로부터 미움받을 것을 알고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으면서도 그 제자의 정체성을 지켜서 끝까지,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는 복음을 증거하는 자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장면인 거예요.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볼까요? 누가복음 22장 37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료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자, 예수님은 이사야의 말씀이거든요. 그 예언대로 정확하게 불법자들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렸고 모든 사람들에게 마치 불법자처럼 여김을 받았습니다. 이사야 53장 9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이렇듯 예수님의 입에는요, 거짓이 없었으나 모든 사람들에게 마치 불법자처럼 여김을 받았고요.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도 그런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는 장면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검을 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36절 말씀이죠. 겉옷을 팔아 검을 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중동지방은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커서요, 여행자들이 겉옷을 햇빛 가리는 의복, 그리고 밤에는 덮고 자는 이불로 사용했어요. 그래서 여행자들의 필수품입니다. 겉옷을. 되게 중요해요. 근데 그렇게 중요한 겉옷을 팔아 검을 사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검이 무슨 검이냐면 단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검은 38절에 말하는 이제 이 검은 단도, 그러니까 호신용 검입니다. 그래서 이 검을 마카이라라고 하는 검인데 여행자들이 갖고 다니는 호신용 칼이죠. 그래서 이 용도는 다른 이를 공격하기도 하지만 자기를 방어하는 의미, 이 검을 가지라 말씀했어요. 근데 이상하죠? 예수님은 무력을 동반한 복음 전파를 원하신 적이 없어요. 근데 왜 검을 가지라고 했을까요, 지금 또? 그리고 바로 뒤이어서 어떤 장면이 이루어지냐면 예수님이 이제 체포되실 때 베드로가 칼을 사용하잖아요. 이 칼이 이 두 자루 중에 한 자루예요. 이 칼을 가지고 했다가 예수님한테 혼나죠. 검을 가진 자는 다 검으로 망한다. 예수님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매치가 안 돼요. 마태복음 26장 52절 제가 읽어드리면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분명히 칼 쓰지 말라고 했는데 또 칼을 준비하라고 말을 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따라서 이 말씀은요, 이 검은 문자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서는 안 될 것이고요. 성령의 전신갑주에서 나오는 말씀의 검으로 이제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했고 주석에도 그렇게 있어서 확신이 들었습니다. 말씀의 검. 에베소서 6장 12절 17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이 나오죠. 곧 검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이 칼을 사라라는 말씀에 자신들이 가진 두 개의 검을 가지고 예수님께 보여줬어요. 오늘 본문 마지막 구절 38절에 보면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족하다라고 말씀하셔요. 족하다. 이 뜻은 뭐냐면 이 제자들이 아직 예수님의 말씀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어떻게 일했냐면 이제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예수님이 무력을 사용하실 것이다. 이렇게 오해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두 검의 주인 중 한 사람이 베드로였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후에 알게 되죠. 요한복음 18장 10절 말씀인데요. 읽겠습니다. 제가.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이름은 그 종의 이름 말고라. 이 검이 여기서 등장하는 거예요. 네, 베드로가 무력으로. 그래서 이런 제자들의 동문서답과 같은 반응에 예수님이 의외로 족하다 말씀하신 의미는요. 아직 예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는 제자들과의 대화를 여기서 끝내는 거예요. 그냥 아직은 모르는구나. 끝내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아이들이랑 말할 때 대화 안 통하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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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잖아요. <laughs> 그 느낌이에요. 그냥. 예. 그러나 이제 성령이 오신 후에 그들은 모든 말씀을 깨닫고 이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제 본문을 살펴봤는데 여러분은 어떤 전대와 배낭과 신발과 검을 준비하여 이 광야 같은 세상에 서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준비하란 전대, 돈주머니, 배낭, 음식주머니, 신발, 그리고 검. 자, 성령이 내주하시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내주하시죠.
그래서 이 세상이라는 여행지를, 이 여행이라 그러잖아요. 오늘도 여행은 떠나는 건데 여행에 필요한 도구죠, 지금. 우리는 이 여행지를 순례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라는 거죠. 이 삶이 여행이라면 이 여행은요, 관광은 아닙니다. 관광은 아니에요, 지금. 우리를 물어뜯으려는 이리들이요, 곳곳에 숨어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위험이 아주 가득한 광야 같은 곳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반드시 뭔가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오늘 예수님 말씀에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이 마귀 세력은 우리 아주 가까이에 있기 때문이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준비해야 할 전대, 배낭, 또 신발, 검은 무엇인가? 우리가 이제 검은 살펴봤어요. 말씀이다. 성령의 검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결국 그리스도로 점철되어지는 것이죠. 그리스도로 덧입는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를 생각해 보세요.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이제 내몰립니다. 그때 애굽에서 나올 때 이 사람들이 급하게 나와요. 그래서 먹을 것, 입을 것을 제대로 가지고 나가지 못합니다. 근데 광야는 어떤 곳이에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는 곳이었어요. 그런데도 그들은 그곳에서 무려 40년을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결코 굶거나 옷이 헤어지거나 물을 못 먹어서 죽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오히려 그들이 죽은 이유는 하나님을 반역한 죄로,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었습니다. 그러나 놋뱀을 바라본 자들은 또 살아났어요. 이렇듯 광야 같은 세상을 우리가 여행자로 살며 준비해야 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를 덧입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절대 버리지 않으시고요, 보살펴 주시는 선하신 분이십니다. 다윗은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시편 34편 10절 말씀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바울은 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우리가 준비할 전대, 배낭, 신발, 또 검은 사실 그리스도로 채우고 그리스도를 덧입는 것입니다. 그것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의 무기이자 방법이자 원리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이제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직 그리스도를 덧입기를 소망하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로 덧입기 위해서는요, 한 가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덧입기 위해서는 입고 있던 걸 벗어야 돼요. 우리가 입고 있던 세상의 옷을 벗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의 겉옷을 팔아서 그 검, 말씀을 소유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겉옷을 팔아서 검을 가지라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갖고 있습니까? 지금 세상 힘의 검을 가지고 사는 자들인지, 아니면 그리스도의 말씀의 검을 가지고 사는 자들인지, 자기 의의 검을 가지고 사는 자들인지. 세상 힘의 검을 가지고 있는 자는요, 다른 이들을 해치고 자기 자신도 해치죠. 이 검은 다 해치는 용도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요, 몸된 그리스도의 지체들을 사랑하고 지켜요. 성도들을 지킵니다. 여러분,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요, 두 가지가 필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이 전도예요. 복음 전도자의 사명에 대한 것이고, 근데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 입장에서는요, 두 가지가 필요한데, 첫째는요, 복음은 항상 죄를 선포하는 게 있어야 돼요. 회개의 선포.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에 가깝다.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천국에 갔다. 복음의 시작은 회개부터 시작합니다. 죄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는 뭐냐? 그 복음을 살아내는 삶입니다. 결국은 살아내는 성화의 삶, 이 두 가지 요소가 있어야 돼요. 죄를 선포하고 그 복음의 성화의 삶을 살아내는 거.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회개를 이렇게 선포하면요, 그러니까 죄를 회개하십시오 이런 것보다 그 사람의 죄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세상이 그 사람을 미워해요. 좋아하지 않아요. 우리의 정서가, 우리의 감정이 싫은 소리를 들었을 때는 좋게 반응이 나오질 않아요. 일단 아무리 어떤 사람이라도. 근데 그 죄를 드러내야지만 세상에게 핍박을 받는 거죠. 물 한 잔만 먹을게요. 근데 우리가 죄를 드러내지 않을 때는 세상으로부터 오히려 칭찬을 받겠죠. 미워하지 않아요, 세상이 우리를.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데 그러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진정 회개 선포가 들어가 있는 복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데 100명이 앉아서 100명이 다 좋아해요, 말씀을. 그러면 문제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누군가에겐 찔리겠죠. 누군가는 대적하겠죠. 누군가는 듣기 싫어하겠죠. 근데 누군가는 또 듣겠죠. 누군가는 따르겠죠. 나눠질 수밖에 없어요. 말씀은 항상. 자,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뭐였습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반드시 성령으로 말미암은 성화의 열매, 삶이 있어야 돼요. 삶이. 그러지 못하면 우리의 이 외침은 울리는 꽹과리가 됩니다. 이제 오히려 세상 사람들에게 밟히는 소금이 돼요. 맛을 잃어버리는 소금. 그리고 꺾여서 불수시개로 던져버리는 나뭇가지가 된다고 성경은 말하죠. 그러기에 정말 우리는 이 그리스도로 준비되어 있는 자들, 그리스도로 덮여 있는 자들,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들인가, 이 부분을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돼요. 점검하셔야 돼요. 자, 어제 우리는 수련회를 마쳤습니다.
수련회는요, 여러분, 시험의 무대예요, 사실. 저는 수련회를 항상 하면서 항상 그런 마음을 가져요. 왜냐하면 사람은 공동체 생활을 하면요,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드러납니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사는지 모르다가 여기서 한두 시간 만나고 헤어지는 거랑 같이 먹고 자고 몇 날 며칠을 사는 거랑 완전히 달라요. 같이 공동생활을 하면 이제 보이지 않았던, 평상시에는 감추고 있었던 그 사람의 모습들이 다 보여집니다. 사람이 함께 지내다 보면 그래요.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의 면면을 자세히 볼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의 마음, 가짐, 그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 마음, 모든 것이 다 드러나요. 어제 수련회를 마치고 저녁 식사를 우리가 이제 하고 어둑어둑해지면서 교회를 이제 올라왔어요. 그렇죠? 교회로 올라가는 길에 제가 이제 맨 뒤에서 이제 오는데, 저는 우리들의 모습이 마치 어떻게 보였냐면 굉장히 어리석은 양들처럼 보였어요. 사실. 목자 없는 굉장히 어리석은 양. 갈 길을 알지 못하고 지각이 없고 무지하고 연약한, 그래서 각기 제 길로 가는, 누가 이렇게 말하면 그렇게 따라가고 누가 저렇게 말하면 또 저렇게 따라가는, 그리고 서로 사랑할 수도 없는, 하나 되지 못하는, 두 마음을 품고 있는, 그 양무리에서 가장 앞장서 있는 양이라 할지라도 저겠죠. 어리석기는 마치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 같은, 우리 공동체가 딱 그런 모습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사실. 우리는 스스로 자신이 누군지 어디로 가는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존재예요. 그리고 아무도 사랑할 수 없는 존재예요. 나는 그것이 너무나 많이 보여서 슬펐어요. 그러나 이건 자기를 묵상하는 거죠. 우리가 자기를 점검한다면 우리의 소망은 그러기에 우리에게는 절대적인 목자가 필요하다. 이제 우리에게는 절대적인 목자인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걸로 점철되어져요. 이걸 봐야 돼요. 이걸 봐야지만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어제 나눔 중에 우리가 교회 교인들은 목사의 모습을 닮아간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했죠. 맞는 얘기죠. 네. 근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정확한 답은 목사가 바라보고 있고 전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같이 닮아가는 거겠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거예요. 목사를 닮아가는 건 아니죠. 그러기에 목사는 자기 스스로 그리스도의 자리에 서는 것을 경계해야 돼요. 교인들이 목사 앞에서 좋은 말 해준다고 그게 다 좋은 것이 아니라고 제가 어제 얘기했죠. 네, 그게 아니다. 저 깨달았어요. 아, 교인들이 앞에서 좋은 말 한다고 그게 다 본심이거나 진짜 마음의 진심이거나 그것이 정말 안 바뀌는 마음이 아니다. 목사 앞에서 나쁘게 말하는 교인이 도대체 몇이나 있을까요? 대놓고. 그러게 목사에게 좋은 말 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이것은 오히려 너무 위험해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서로 망하는 길이에요. 서로 망하는 길이에요. 진짜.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서로 여기서 위안 얻거든요. 서로 여기서 마음의 위로도 얻고 뭔가 된 것 같고 서로 망하는 길이에요. 교회는 그리스도만 높아져야 돼요. 그리스도만 높아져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만 나타나야 돼요. 그리고 목사든 교인이든 누구든 누구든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순복해야 돼요. 우리 자신의 비참함만이 드러나야 돼요. 제가 바라는 한 가지는요. 제가 바라는 한 가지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그리스도께 나갈 수 있다면, 제가 말씀을 전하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께 나갈 수 있다면 저를 통해서 이 한 가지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주님을 사랑할 수 없는 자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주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가 얼마나 주님을 의지하려고 하고 있는지, 주님 없이 살아가는 자가 얼마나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 이 한 가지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너무나 무지한 자입니다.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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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한 자예요. 그러기에 우리에게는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그러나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에게 전대, 즉 금과 은은 없지만 나의 이름이 있지 않느냐. 베드로가 말했죠. 내게 금과 은은 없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니 명하라. 일어나라. 너희에게 배낭, 세상 양식은 없지만 영생의 떡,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물이 있지 않냐. 내가 너의 영생의 물이지 않느냐. 영생의 떡이지 않느냐. 너희에게 세상을 향해 가는 멋진 신발은 없지만 광야를 걸어감에도 절대 헤어지지 않는 복음의 신발이 있지 않느냐. 무엇보다 너희에게는 성경이라는 너희 겉옷을 팔아서 사야 하는 말씀의 검이 있지 않느냐. 그러니 너의 의, 너의 소유, 너의 생명인 겉옷을 팔아서 말씀을 사라. 그리고 우리 안에 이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진실하다면, 지금 저의 고백 들으셨죠? 그리고 이 고백이 진실로 여러분에게 닿는다면 그분의 말씀이 우리 안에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기억하세요. 반드시 새겨 들으세요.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 몸된 교회, 연약한 자들을요, 더 사랑하고 더 섬김으로 나타납니다. 반드시 그렇게 나타나요. 교회 안에 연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약한 자들을 반드시 섬기는 모습으로 이 사랑은 나타납니다. 이게 다예요. 이 교회 정체성 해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하신 것처럼 서로 용납하고 서로 참고 수용하고 인내하고 섬기는 거예요. 이 사랑을 가진 사람들은. 그러니 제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의 정체성을 해치는 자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대적하는 자 되지 마십시오. 소자에게 한 것이 예수님께 한 것이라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공동체에서 자기 유익, 자기 편한 것을 추구한다면 그만큼 누군가는 희생해야 돼요. 내가 편한 만큼 누군가는 희생해야 돼요. 이건 스스로 깨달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존재적으로 자기 편한 것을 추구하니까. 진짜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들은 이걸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그 성화의 과정으로 걸어가야 돼요.
예수님은 온전히 자신을 희생하셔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자들인지를 몸소 보여주셨어요. 어제 우리 목사님도 귀하게 섬김으로 보여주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온전하게 보여주셨어요. 저는 어저께 이제 그 밤의 길을 올라가면서 우리의 모습, 목자 없는 양 같은 우리의 모습을 봤습니다. 실제. 아, 우리 교회가 이렇구나. 그런데 그럼에도 보이지 않았지만 눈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다는 것 또한 믿음의 눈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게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거예요. 자기를 묵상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 자신을 볼 땐 비참해요. 답이 없어요. 이 시간에도 우리가 그분의 말씀 앞에 지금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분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확증이에요. 그분이 부르심과 인도하심이 없다면 어떻게 제 갓길로 갈 수밖에 없는 양들의 무리가 이곳에 모여서 말씀 앞에 순복하며 말씀 앞에 자신의 마음을 낮추고 순종하기를 결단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부르셨기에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임을 함께 고백하는 자들 됐으면 좋겠어요. 요한복음 10장 27절 28절 말씀 마지막입니다. 설교 오늘 짧았어요. 요한복음 10장 27절 28절 말씀 요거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